재단을 함께 살펴볼게요. 무지 원단에 패턴대로 잘 그려주시고 시접을 바깥으로 일 센티미터 시접을 주시고 그리고 중심 아래쪽에도 중심선을 잘 표시해 주신 뒤 원단의 겉쪽과 겉쪽이 서로 마주보게 놓고서 시접선으로 전체 잘라주시면 원단이 똑같은 원단이 두 장이 재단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원단을 준비해 주세요. 저와 함께 기본 도구를 살펴보겠습니다. 퀼팅 실이 필요하고요. 수실, 재단 가위, 쪽가위, 그리고 이 작품의 경우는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시침핀이 약 열 개 정도가 있으시면 좋고요. 그리고 손바늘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윈 입구에 시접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윈 입구에도 이렇게 일 센티미터 시접이 있죠? 시접을 일 센티미터를 반을 나눠서 오 밀리미터, 그리고 한 번 더 접어서 오 밀리미터. 자, 여러분 이 선이 완성선이겠죠? 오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 접어서 시접을 정리해 주시고 핀으로 잘 고정해 주세요. 이런 방식으로 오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 전체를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 끝에까지 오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 시접을 접어서 시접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전체를 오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 접어서 이렇게 시침핀으로 잘 고정을 해주시고 예열해 놓은 다리미로 약 이에서 삼 초간 꾹꾹 눌러주세요. 이때 시침핀에 머리가 있는 구슬핀인 경우에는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다리미를 좀 주의하셔서 해주시고 스티치 장식실이 있으시면 스티치 장식실로 해주셔도 좋고요. 끝에서 이 선에 맞춰서 쭉 전체적으로 홈질, 바느질을 해주세요. 장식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겉감으로 원단 두 장을 모두 윈 입구 시접을 정리해주세요. 이제 옆선 바느질을 해보겠습니다. 원단의 두 장을 겉과 겉이 마주보게 겹치게 놓고요. 전체적으로 시침핀으로 잘 고정을 해주세요. 그러고 나서 이쪽 끝에서 보면 시접 완성선, 완성선으로 쭉 바느질을 해주세요. 어디까지? 여기 끝에까지. 테두리 바느질 다 되셨으면 시접을 약 삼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만 남기고 짧게 잘라주세요. 이거는 시접을 정리하는 과정입니다. 시접을 삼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 짧게 잘라주셔야 뒤집었을 때 시접이 보이지가 않아요.
시접을 짧게 자르셨으면 뒤집어 빼내서 다리미로 전체적으로 잘 펴주시고 끝에서 약 오 밀리미터 정도 들어온 선으로 전체적으로 아래쪽 곡선 부분을 스티치 장식 겸 바느질을 넣어주세요. 이때 저는 여기 끝에 시접이 좀 너무 뾰족한 부분을 가위로 잘 조심히 잘라주었어요. 이렇게 살짝 잘라주시면 시접 정리가 됩니다. 저와 함께 라벨을 달아볼게요. 라벨의 위치는 아래쪽에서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위치에 옆선에 달아줄 텐데요. 한 장만 떠서 여기 부분을 바느질, 그리고 반대쪽도 여기 부분만 바느질해서 라벨로 포인트를 달아주세요. 조금 무늬가 한쪽으로 가게끔 하는 것도 예쁠 것 같네요. 바느질 해주시고 반대쪽도 바느질 해주시면 완성됩니다.